농가월령가 십이월령 정학유. 십이월은 개동이라 소한대한 절기로 설중의 복만득 덧없는 빛이로다. 세전엔 날이 얼마나 걸렸던고 입안의 여인들아 설비 음식 장만 무명명주 끊어내요 온갖 무 들여내니 자주 보라 송화색 청화갈매 옥색이라 일변으로 다듬은 일변으로 지어내니 상자에도 가고 횟대에도 걸려도 입을 거 그만하고 음식 장만 오리라. 떡살은 몇 마리 술살은 몇 마리인고 콩가라 두부와 메밀살 만두비스 이육은 개를 믿고 보건은 장에서 나판할 창에 묻어 잡은 건 몇 마리 아이들 금을 쳐서 참새도 지저먹새 깨강정 공강정 곶감대추 생률이라 주준에 들이니 돌틈에 새암속 앞뒤지 탁병성은 예도나고 제도나 새등잔 세발심치 장등할 세울 적에 웃방봉당 부엌가 곳곳이 명랑하다. 초롱볼 오라가 묵은 세배하는 곳 어와 내 말 듣소도 업이 어떠한고 종년근고한다. 그 중에 낚시인 우위로는 국가봉용 사계로 대선복 형제 처자 혼상대 먹고 입고 쓰는 것이 토지소출 아니라 돈지당을 허위할 예로부터 이런 말이 농업이 근본이 배부려 선업하고 말부 장사하기 전당 잡고 빗주기 장판에 제게하 아직은 흔전하나 한 번은 뒤뚜가 파랗고 찌끄러기 사는 곳 더도 없다. 농사는 믿는 것 내 몸에 달렸을 절기도 진태 있고 연사도 풍용이 수완 풍방 잠시제 없다야 하랴마 지극히 힘을 들여 가솔이 일심아 아무리 살려내도 하사는 면하 제시골 제지기 소동할 듯 두지 마소 황처 지나사 노하심도 이시로 자네도 헤어보 십 년을 가령하면 칠부 풍년이요 삼부는 흉년이요 천만 가지 생각 말고 농업에 전심하 하소정 빈풍시를 성인이 지었으 이 뜻을 본받아서 대강을 기록하 이 글을 자세히 보 힘쓰기도 바라노라.